안녕하세요. 호서대학교 함희진 교수입니다. 이 시간에는 동물보건복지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호서대학교는 충남 천안과 아산, 당진 그리고 서울 서초구에 캠퍼스가 있는 대한민국 사 년제 종합대학교입니다. 반려동물 천만 시대에 전국적으로 많은 반려동물 관련 학과가 신생하는 와중에 호서대학교 동물보건복지학과는 이천 년 일 학기의 신입생을 모집하기 시작하였습니다. 호서대학교 동물보건복지학과는 많은 반려동물 학과 가운데 유일하게 동물복지를 강조하는 학과입니다. 한국의 반려동물 연관 산업 규모는 이천이십칠 년 육조 원에 이른다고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동물보건복지학과는 육조 원의 관련 시장을 전망하는 시대에 동물을 사랑하고 생명을 탐구하는 사람이 입학할 수 있겠습니다. 동물보건복지학과는 글로벌 시대를 선도하는 인재 양성을 교육 목표로 반려동물 간호 업무를 담당할 동물보건사 양성 기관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에는 수의사법에 의거하여 제일 회 동물보건사 국가자격증 시험이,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육일에는 제이 회 동물보건사 국가자격증 시험이 각각 시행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십칠 점 오 퍼센트 합격, 이천이십삼 년 칠십 점 육 퍼센트 합격률을 나타냈고, 이천이십이 년에는 합격자 이천오백사십사 명, 이천이십삼 년에는 합격자 칠백이십칠 명이 배출되었습니다. 반려동물 행동지도사가 이천이십사 년 이후 동물보호법에 의거하여 제일 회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국가자격증 시험이 있게 됩니다. 그리하여 반려동물 관련 국가자격증은 동물보건사, 그리고 두 번째 동물, 반려동물 행동지도사가 있겠습니다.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자격증은 반려동물 기질평가제와 연동하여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애견미용사와 반려동물 장례지도사 등의 민간 자격증도 있는데요. 일 년에 오천 명 이상의 합격자를 배출하고 있는 민간 자격증 애견미용사, 일 년에 구백 명 이상을 배출하는 반려동물 장례지도사, 인간과 동물과의 유대와 교감을 기반으로 하는 동물매개 심리 상담사 등이 있습니다. 동물보건복지학과는 다양한 전문 자격증을 취득하게 함으로 관련 분야 전문가로서 취업 및 창업을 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실험동물기술원, 동물실험 전문가, 대체독성 시험 전문가, 생명과학 연구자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 가능한 동물 관련 전문가 양성을 위한 교육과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동물보호센터나 야생동물구조센터, 반려동물 입양센터나 초등학교 장애인 노인복지센터 동물매개활동 등의 봉사활동을 경험할 수 있는 학과가 되겠습니다.
졸업 후 진로를 보면 동물보건 관리 분야와 동물실험 및 생명과학 연구 분야, 그리고 반려동물 분야 및 동물산업 분야, 그리고 지방공무원과 국가공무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교육과정을 보면 사 년제 학과로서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, 사 학년에 걸쳐서 동물 관련 보건 전문 지식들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. 호서대학교 동물보건복지학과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. 지금까지 함희진 교수였습니다. 여러분 도전하십시오. 여러분 고맙습니다.